예수의 어머니 성모 마리아가 요셉의 재취 부인이었다. 예수의 어머니 성모 마리아가 요셉의 두 번째 부인이었다. 이런 사실이 밝혀진 책이 새로 나왔는데요. 사실 이 책을 읽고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이런 사실은 기독교인은 물론이고 종교가 없는 그 일반인들까지도 전혀 모르는 사실이었거든요. 교회 목사님한테도 물어봤는데 목사님도 처음 듣는 얘기라고 하면서 무척 놀라시더라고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런 걸 도대체 어디서 알게 됐냐고, 그래서 이 책 한번 읽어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종교를 떠나서 좀 놀라운 얘기죠. 이 책 읽어보니까 <clears throat> 7장에 나오는 얘기인데요. 성모 마리아는 요셉의 재취 부인이었다. 요셉은 첫 번째 부인 살로메와 사별한 후 아비도 모르는 아이를 임신한 마리아를 재취로 맞아들인다. 상처한 홀아비 요셉이 마리아와 재혼할 당시 연령은 신약 성서에는 아예 언급조차 없으나 마리아 탄생 복음서, 야고보 원복음서 이런 책들을 보면은 이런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자면 요셉은 40세, 마리아는 14세였다고 합니다. 이것은 당시 평균 연령 40에서 45세 정도에 비교하면 요셉은 상당히 나이가 많은 편에 속한 것이고, 마리아도 14세에 임신한 것이 이른 편은 아니라고 합니다. 어쨌든 이 책 7장 내용을 읽어보면 요셉은 그의 첫 번째 부인에게서 두 딸을 얻었고 요셉과 첫 부인 사이에서는 두 딸이 있었는데 마리아가 요셉과 결혼할 당시에는 전실소생 자식들은 이미 출가한 상태였다고 합니다.
요셉은 딸뻘되는 마리아와 결혼했던 것입니다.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에 따르면 요셉은 다른 남자의 애를 임신해서 자기에게 시집오게 된 마리아를 영 탐탁지 않게 여겨서 아내로 삼지 않으려고 했다고 합니다. 신약에도 나오는 얘기죠. 그러나 누군지도 모르는 외간 남자의 애를 임신한 죄로 돌팔매에 맞아 죽게 된 마리아가 불쌍해서 그냥 데리고 살기로 했다고 합니다.